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거 그 누구였더라? 그 미니포도 이름 바꿨는데 이름 까먹었는데 그분이랑 교환한 거 먼저 교환 후기 일 부 한번 올려볼게요. 아직 교환이 마-, 완료되지 않았는데 너무 뜯어보고 싶어서 이거 뜯어보면서 한 개 한 개씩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은 이런 귀여운 봉투에 담아놨는데 우선 디아이와이 두 개와 소소한 텀 일 돼 있는데 한번 한 개 뜯어볼게요. 학교에서 먼저 뜯어봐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뜯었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선은 과일 생크림 케이크 디아이와이, 아, 작은 꼬마네요. 작은 꼬마님. 이거는 메이비 작은 꼬마. 하티, 제가 하티 달라 해서 하티 줬어요. 네, 우선 이것부터 제일 궁금한 거. 이거는 열어봤긴 열어봤는데 이거는 이렇게 그냥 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못 열어봤어요. 찢어지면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것부터 뜯어볼게요. 저는요, 교환을 어디에다가 했냐면, 그 교환을 안 찍었는데, 교환할 물감, 아, 교환할 용품 안 찍었는데, 택배 거기에다가 줬어요. 여기 있고, 이건 이쑤시개, 이건 빵 채색용 물감. 이거는 황토색 물감이에요. 되게 소량인 듯? 아, 소량인 듯한데 대량이에요. 이거는 천서 점토, 이거는 휘핑크림. 어, 뭐지 이게? 생크림이래요. 이렇게 있고, 와, 토핑 엄청 많다. 고형 토핑.
우선 이렇게 돼 있고, 음, 과일인데 이건 버리고 모아둘게요. 디아이와이 보관을 이 없네. 아, 만들면 되겠구나. 여기에다가 보관할게요. 어, 안 들어간다. <laughs> 이쑤시개는 다른 데다가. 어, 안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해놓고 이쑤시개는 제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이건 초코 허니 브, 아, 초코 브레드 디아이와이 출처 작은 사랑. 여기 하트로 채워주겠어. 하트로 채워주겠어. 죄송하지만 제가 글씨를 잘못 보고 하트를 하트로 봤네요. 이거는요, 그냥 점토는 그냥 점토예요. <laughs> 채색, 아니 그냥 점토. 스펀지. 스펀지 짤쭈, 짤쭈용 지퍼백. 이거는 음, 뜯어봐서 알긴 알지만 어쨌든. 휘핑크림, 고동색 물감, 소스 채색, 목공풀, 죄송합니다. 갈색 물감, 황토색 물감, 물감이 없다, 요요. 이거는 채색판. 그리고 이거는 초코시럽 판 섞을 것. 이렇게 있고, 이쑤시개. 위를 쑤시는 것, 이쑤시개. <laughs> 자, 이거는 맞네요. 또 제가 잘 보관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거는 간직할 거예요. 이제 덤, 아 맞다. 이제 덤 소개해볼게요. 수수함 덤 일.
돼 있는데요. 저는 사탕 두 개. 아, 참 맛있겠죠? 아, 세 가지밖에 없어. 이것도 제가 간직할게요. 제가 안심 스테이크 디아이와이. 나에겐 고기랑 머슴 같은 존재. 음, 작은 꼬마. 그건 음표 스틱. 와, 음표 스틱 실제로 처음 봐요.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음표 스틱 어디다 쓰는지 모르는데. <laughs> 몰라서 어떡해. 됐다. 이렇게 음표 스틱. 이건 안심 스테이크 디아이와이. 예쁘게 오피피 봉투에다가 헉, 엄청나게 많다. <laughs> 나는 이런 거 못 먹는데. 우선은 이거 접시 거기밥 못할게요. 나 이렇게 많은 거 못하는데. 아, 접시 중간에 접시용 점토를 줬어요. 이거는 그냥 그, 그가, 그거 같은데. 뭐였지? 음, 천사점토네요. 여기 천사점토 해줄. 이건 이것도 천사점토, 이거는 점토 꼬기. 이거는 이쑤시개 질감, 자국 내줄 이쑤시개 서클판, 이거 샐러드. 이거는 목공풀 샐러드 파우더 토핑. 이거는 레진과 소스. 는 주제. 이거는 경화제, 물감. 아이고. 이것도 엄청 많네요.
그것도 이쑤시개 제가 잘 간직할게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소소하지만, 소소는 아니지만, 그, 그, 누구더라? 네, 작은 꼬마님과 교환한 거 소개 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